안녕하세요. 수미남입니다. 2026학년도 수능 대비 수학 커리큘럼 가이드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넘어가기 앞서서 어떤 강사를 들을지부터 결정해야 합니다. 우선 내가 생노베다, 중학교 때부터 수학을 놨다 하시면은 정승재 선생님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게 아닌 이상 여러 강사분들을 비교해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우선 OT 영상을 다 한번 보시기를 권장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자신과 맞는 강사분을 어느 정도 찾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꼭 맛보기 강의도 한번 들어보세요. 내 1년을 책임질 강사를 고르는 건데 이 정도 노력은 들이셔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을 드리자면 나는 목표가 만점이다, 그 다음에 난 딱딱 떨어지는 게 좋다, 이런 스타일이시면 아마 현우진 선생님 강의가 좀 잘 맞을 것 같고요. 나는 좀 친절한 게 좋다, 좀 쉬운 게 좋다라고 하시면 이미지 선생님 강의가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완전 생노베다 하시면은 사실 중학교 수학부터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는 쌤은 거의 정승재 선생님이 유일하거든요. 그만큼 쉽게 노베 입장에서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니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여기 있는 세 분이 아니더라도 제가 대표적인 인강 사이트 3사의 대표 강사 분들이시라서 이렇게 뽑아온 거지, 여기 있는 세 분이 아니더라도 OT 한 번씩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아요. 자, 본격적으로 커리큘럼에 들어가기 앞서서 수학 공부의 순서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수학 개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로 기본 개념이 있고 두 번째로 실전 개념이 있는데요. 이제 기본 개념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교과서나 정석 같은 개념서에 나오는 개념이에요. 말 그대로 이걸 이해하는 단계가 1단계, 즉 기본 개념 단계입니다. 그 다음 과정이 저는 센 같은 문제집으로 유형을 연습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개념서만으로는 개념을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걸 적용하는 연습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개념 학습에 반드시 포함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과목 예를 들면 개념 공부라고 한다면 수학에서는 기본 개념이랑 유형서까지 해서 얘네를 기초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력이 올라오고 나면 그 다음으로 기출을 풀어볼 수 있는데요. 기출은 두 가지 의미에서 중요해요. 첫 번째는 퀄리티가 높은 문제들이라서 그래요. 이 정도로 질 좋은 문항들, 대학 교수분들이 합숙하면서 몇 개월간 검토와 논의를 거쳐서 만들어진 문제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요. 두 번째로 출제 경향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수능 출제 기관이 기출해온 문제인 만큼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어떤 내용을 주로 출제하는지 이런 내용들이 잘 담겨있는 문제들이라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개념이 두 가지가 있다 했는데 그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실전 개념이에요. 실전 개념은 뭐냐면 교과서에 나오진 않지만 알고 있으면 문제풀이에 도움이 되는 그런 개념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거든요. 교과서가 커버하는 범위가 이 정도고 뭐 유형 문제를 공부하면 이 정도로 넓어진다고 칩시다. 근데 수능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아주 멀리까지 나아가야 돼요. 교과서 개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렇게 여러 개를 조합해서 풀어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자주 쓰이는 개념들의 모음을 그냥 세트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나는 얘만 알고 있어도 이렇게 사다리를 놓은 것처럼 문제를 풀기가 훨씬 쉬워지죠. 그래서 실전 개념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많은 문제들이 필요한데 기출 가지고는 좀 부족하니까 동원되는 게 바로 사설 문제예요. 여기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N제라고 하면은 100제, 뭐 200제 이런 것처럼 N제는 말 그대로 문제집 형태로 만들어 놓은 사설 문제집을 말을 하는 거고요. 이거를 시험지 형태로 엮으면, 즉 1번부터 30번까지 이루어진 시험지로 엮으면 실전 모의고사, 즉 실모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저는 EBS도 더하고 싶어요. 물론 평가원이 시험 출제를 할 때 EBS를 참고를 하는 건 맞지만 EBS도 기출 문제는 아니라는 점에서 저는 사설 문제에 좀 더 가깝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기본 개념부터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먼저 본인이 기본 개념을 학습해야 하는 학생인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집에 개념서가 한 권쯤은 있을 텐데 없다면 <laughs> 당연히 기본 개념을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개념서가 있을 텐데 개념서 아무 페이지나 펼쳤을 때 그 내용을 내가 설명할 수 있다 라고 하면 그냥 스킵해도 되는 단계고요. 다음 단계를 진행하면서 복습하는 정도로 충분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기본 개념을 들으셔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 안에서 또 수준이 나뉘겠죠. 첫 번째는 진짜 노베라고 적어놨는데요. 진짜 진짜 노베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내가 중학교 때부터 수학 공부를 해본 적이 없다. 내 수학 실력의 종착역은 초등학교였다 라고 하시면 EBS에 가셔서 정승제 쌤의 50일 수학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의 개념을 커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스텝은 내가 중학교 공부를 하긴 했지만 대수, 즉 방정식이라든지 뭐 근의 공식, 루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다음에 도형, 예를 들면 원주각, 접형각 이런 걸 잘 모르겠다, 뭐 잊어먹었다 라고 하신다면 이투스에서 정승제 쌤 중학 수학 특강, 이게 사실은 대수 특강이거든요. 그 다음에 중학 도형 특강, 이게 책이 한 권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내가 방정식 정도는 풀 수 있는데 도형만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 여기서부터는 현우진 쌤 노베 도형 가이드를 들으시면 되고, 아니면 이미지 쌤의 일주일 도형 특강, 이걸 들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고등학교로 넘어와 볼게요. 그러니까 중학교 내용은 다 마스터를 했어. 근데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 공부를 안 했거나 공부를 했는데 내신 공부만 해서 뭔가 불완전하거나 아니면 많이 잊어먹었거나 하는 경우를 설명해 볼게요. 일단 현우진 선생님의 노베는 아까 중학 도형이 있었잖아요. 근데 고1 수학편도 있거든요. 이거를 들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미지 선생님 신발끈 특강이라든지 아니면 김기현 선생님 파운데이션이라는 강좌도 있는데 이것도 고1 수학 상하 개념이 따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정승제 선생님 수능에 꼭 필요한 수학 수꼭필 경우에도 참고가 가능하니까 이 중에서 본인이 OT 들어보고 듣고 싶은 선생님 커리를 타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능 수학 범위에 들어오는 거예요. 수능 수학이라고 하면 수능에 직접적으로 출제되는 범위는 수학 1, 수학 2, 그 다음에 선택이 있죠. 그리고 선택 중에서는 미적, 기하, 확통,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세 과목에 대해서 본인이 수강하고 싶은 선생님의 개념 강의를 들으시면 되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시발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김기현 쌤 파운데이션이 아까 수상 수화가 있었잖아요. 근데 수원 수투, 그다음에 선택도 있으니까 네, 그걸 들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세젤시라고 해서 이미지 선생님 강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투스 정승제 선생님의 겟대잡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비롯해서 뭐 예를 들면 한석원 선생님의 생각의 질서 이런 것도 있을 거고요. 다양한 강좌가 있으니까 찾아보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학까지는 탄탄한데 이제 수능 범위 개념만 준비가 안 됐다 생각하시면 여기부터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1 수학도 내가 정말 많이 까먹어서 개념부터 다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예를 들면 시발점 수학 상하라든지 아니면 세제일시 수학 상하라든지 다 구성이 돼 있으니까 이런 걸 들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럼 많이 하는 질문이 아, 내가 공부를 했는데 기본 개념을 또 들어야 될까? 아니면 그냥 넘어가도 될까? 거든요. 기준을 드리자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라도 있다 라고 하시면 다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3 모고를 시간 안 재고 풀었을 때 3등급 이하가 나온다면 그것도 개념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다시 들으시길 권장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현우진 선생님 커리큘럼 가이드 영상에서 나온 내용인데 이번 수능을 다시 풀어봤을 때 1에서 19번까지 25분 컷이 안 나고 좀 버벅인 문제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했듯 유형서는 개념의 연장선으로 보시면 되고요. 책으로는 센이라든지 마플 시너지라든지 이런 책들이 있고, 그다음에 메가스터디의 김기현 선생님은 이제 킥오프라고 해서 유형 강의도 따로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고요. 내가 개념은 확실한데 뭔가 문제가 안 풀린다 하는 분들 중에 유형서를 제대로 푼 적이 없다고 하시면 이 단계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개념을 적용하는 연습과 함께 유형별로 자주 등장하는 풀이법을 어느 정도 익히는, 그러니까 암기하는 단계가 수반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정승제 선생님의 경우에는 올해부터 좀 특이하게 기초 N제를 출시를 하셨어요. 이게 아직 나오지는 않아서 좀 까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유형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유형서가 아니더라도 개념을 적용하는 연습을 시킬 것 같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분류를 해봤고요. 정승제 쌤 같은 경우에는 커리큘럼이 조금 다른 쌤들과 다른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OT 영상이나 아니면 제공해 주시는 솔루션 같은 걸 참고를 해서 계획을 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제 두 기로에 서게 되는데요. 기출을 먼저 할까? 실전 개념을 먼저 할까? 라는 질문이 들 때는 case by case라고 생각을 해요. 실전 개념을 할 실력이 이미 형성돼 있으시면 두 개를 병행을 하시든지 아니면 실전 개념을 먼저 하시든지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면 기출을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모든 선생님이 사실 기출 분석 강의는 다 있으니까 몇 가지 소개만 하자면, 예를 들면 메가스터디 현우진 쌤의 수분감 되게 유명하고, 그 다음에 대성마이맥 이미지 선생님의 미친 기분이 있는데, 미친 기분은 시작편이랑 완성편이 나눠져 있어요. 시작편 같은 경우에는 쉬운 4점까지를 의미를 하고, 완성편은 어려운 4점을 다루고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얘기로 돌아가 보자면, 예를 들면 세젤식, 그러니까 기본 개념이랑 그 다음에 시작편을 병행을 하고, 다음에 실전 개념 강좌인 나중에 나올 미친 개념이랑 완성편을 병행하는 방식, 뭐 이런 걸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다음에 이투스 정승제 쌤의 기출끝이 있어요. 기출끝 같은 경우에도 뭐 스텝 1, 스텝 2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정승제 선생님 커리큘럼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실전 개념입니다. 우선 실전 개념의 대명사는 저는 이제 뉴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뭐 메가스터디의 김기현 선생님 아이디어라든지 아니면 대성마이맥의 미친 개념, 이 사진이 잘못 들어갔는데 이게 미친 개념이 들어갔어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 선생님도 당연히 실전 개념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알파 테크닉 한석원 선생님 등이 이에 해당하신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정승제 쌤 커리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실전 개념이라고 이름 붙여진 강의는 없거든요. 개떼잡이랑 담금질을 하시면 실전 개념이 커버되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독학서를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한한수라는 책이 유명합니다. 내가 강의보다 책이 잘 맞다 하시면 이걸 이용하세요. 이제 사설로 넘어갈게요. 사설은 그냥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음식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골고루 많이 푸시면 되는 거거든요. 많이 풀긴 하되 뭐 너무 많이 풀어서 체하지 않을 정도. 여기서 체한다는 거는 내 역량보다 더 많이 풀게 되면 제대로 정리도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만 아니면 많이 푸는 게 좋고요. N제 같은 경우에 워낙 시중에 많아서 뭐 대표적으로 드릴, 그다음에 이미지 선생님 하루에 4점 10개, 그래서 하사십이라고 주로 부르고, 그다음에 담금질 정승제 선생님 강의죠. 그리고 이 사진의 배치는 이게 공간이 적어서 이렇게 된 거니까 그냥 뭐 겹쳐진 걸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느 게 더 좋다 나쁘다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한한수라는 책을 쓰신 분이 이혜원이라는 분인데 이혜원 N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대인재 학원에서 컨텐츠를 만든 것 중에 쇼컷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현강 컨텐츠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걸 어떻게 구하냐라고 하면 당연히 현강을 들으면 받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예를 들면 번개장터라든지 당근마켓, 뭐 중고나라 이런 데 잘 찾아보시면 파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EBS는 그냥 꼭 푸시고요. 만약에 강사분께서 따로 정리해주는 강좌 같은 게 있다면 뭐 그걸 들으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사설 중에서 실모 볼 수가 있는데요. 좀 옛날 사진이긴 한데 어쨌든 현우진 선생님의 킬링캠프라든지 더 이미지 모의고사, 그다음에 굴욕감 이런 강사모라고 불리는, 한마디로 강사분들의 모의고사죠. 그런 컨텐츠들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대인재 서바이벌이라든지 강대 모의고사 K 뭐 이런 문제들에 대표되는 현장 컨텐츠들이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중고 시장에서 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좋겠고요. 실모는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이제 한 분이 만드신 것만 풀지 마시고요. 여러 스타일, 여러 난도의 문제를 접하는 게 중요하니까 최대한 다양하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골고루 풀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수능은 커리큘럼 경진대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12월에 누가 누가 커리큘럼을 잘 짰냐 이걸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 내가 공부를 해서 뭘 얻었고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평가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꾸준히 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뭘 많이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특히 노베분들 같은 경우에는 커리큘럼 짜는 게 능사가 아니라 일단 눈앞에 있는 산부터 넘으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열심히 계획을 세웠어. 근데 어차피 계획대로 안 되거든요. 3월까지 그 계획을 완성하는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이고요. 6월, 7월, 8월 그때까지 계획을 다 지켰다? 그거는 저는 거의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 노베분들한테는. 그래서 어차피 계획대로 되는 게 없으니까 일단 계획을 대략적으로 틀은 갖고 가시되 당장 할 것부터 찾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예를 들면 내가 진짜 노베다 그러면 50일 수학부터 듣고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래도 안 늦으니까. 왜냐면 어차피 50일 수학을 안 들으면 그 다음 단계, 뭐 예를 들면 개떼잡이라든지 시발점이라든지 그런 걸 들을 수가 없어요. 듣고 싶어도. 그러니까 굳이 그런 계획까지 다 세우실 필요가 없고요. 대략적으로 아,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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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런 점수를 받겠다라는 그림을 그리는 건 좋은데 거기에 너무 집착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또 대표적으로 하는 착각이, 내가 여기까지 끝나면 몇 등급 나올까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이게 잘못된 게, 수능은 함수가 아니에요. 뭐 인풋을 넣으면 무조건 이런 아웃풋이 나온다 라고 결정돼 있는 게 아니라 인풋을 넣으면 실력은 결정이 되겠죠. 근데 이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실력이 또 점수로 나오는 것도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이거를 단적으로 뭐 이걸 풀면 몇 등급 나온다, 이 커리큘럼을 풀면 아 무조건 3등급 나온다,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커리큘럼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실행부터 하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번 영상이랑 똑같이 근황 공유라는 페이지로 찾아왔는데요. 우선 다음 동영상은 아마 상담 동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수학과학 공부법 중에 풀이를 어떻게 단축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해요. 그리고 인사이트 엣지는 여전히 작업 중이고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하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좀 목이 안 좋아서 이게 목소리가 균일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동영상 때는 더 좋은 퀄리티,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